공연에서 어떨 것 같아요?
재밌을 것 같아요.
친구는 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?
아, 원래 좀 역사 쪽 관심 있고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친구 때문에 보러 왔는데 기대되는 연극 잘 보고 나오겠습니다. 화이팅!
너무 재밌게 봤고요. 저희가 그 역사 쪽에 저희가 좀 잊혀져 갔던 그런 미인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곱씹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잘 봤습니다.
연극이 책으로 보는 것보다는 내용이나 어떤 상황 묘사가 더 잘 돼서 흡수할 수 있는 게 더 빨라서 인상 깊었던 것 같고 새로운 걸 배운 것 같아서 좋았어요.
김상옥 선생님이 훌륭하신지 오늘 처음 알게 되었다.
정말 탄탄하고요. 같이 지루할 수 있는 독립이나 독립운동 얘기라든가 좀 옛날 얘기 같지만 웃음 코드라든가 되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코드고, 특히 학생들이 가벼우면서도 진지한 얘기를 의미를 다 파악할 수 있는 공연 같아요. 특히 저희는 전석호 배우를 좋아해갖고 이 공연을 알게 돼갖고 왔거든요. 전 배우랑 박동욱 배우 연기하는 거 너무 잘 봤고요. 박선희 작가의 또 그런 나름의 또 특색이 드러나서 참 좋았던 공연 같습니다. 친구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.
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좀 눈물 흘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후회하는 표정도 몇 개 없이 다 기쁜 마음으로 나오시더라고요.